이십삼 과 발목이 많이 부었네요. 대화 일.
수루 씨, 다리가 아파요?
아침에 계단에서 넘어졌어요. 조금 다친 것 같아요. 그런데 점점 더 아파요.
많이 아프면 병원에 가세요. 발목이 많이 부었네요.
근처에 병원이 있어요?
시내에 정형외과가 있어요. 거기로 가보세요.
고마워요. 대화 이. 안녕하세요. 예약자분 성함 좀 알려주세요. 네, 수루요. 건강보험증 주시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수루 씨, 들어오세요.
어디가 안 좋으세요?
목이 아프고 열이 나요. 온몸이 아프고요.
감기에 걸리신 것 같네요. 기침은 안 하세요?
기침은 심하지 않아요. 그런데 콧물이 많이 나요.
푹 쉬시고 며칠 무리하지 마세요. 주사 맞고 약 받아가시고요.
네, 고맙습니다. 이십삼 과 EPS 토픽 연습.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듣기 문제입니다. 잘 듣고 답하십시오. 일 번에서 이 번. 다음 그림을 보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 일 번. 여기는 어디입니까? 일 번. 병원입니다. 이 번. 공항입니다. 삼 번. 은행입니다. 사 번. 학교입니다. 이 번. 이 사람은 지금 어떤 것 같아요? 일 번. 감기에 걸린 것 같아요. 이 번. 약을 사는 것 같아요. 삼 번. 다리를 다친 것 같아요. 사 번. 병원에 가는 것 같아요. 삼 번에서 오 번. 이야기를 듣고 질문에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 삼 번.
어디 가세요?
병원에 가요.
어디가 아프세요?
어제 공장에서 일하고 허리가 아파요.
사 번.
머리가 아파요.
그럼 병원에 가보세요.
아니에요. 조금만 쉬면 괜찮을 거예요.
그럼 가서 좀 쉬세요.
네, 그럴게요.
오 번.
리안 씨가 병원에 입원했어요.
어머, 그래요? 어디가 아파요?
어제 공장에서 허리를 다쳤어요.
아, 어느 병원이에요?
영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다음에 봐요. See you later.